부처님 말씀 금강경 14편 파트 1 법답게 받아 지니라. 이번 편에서는 금강경의 여법수지분을 다룹니다. 부처님께서 금강경의 본질과 이름을 밝혀주시며 우리가 이 법을 어떻게 받아 지녀야 하는지 가르치십니다. 반야바라밀의 참뜻과 여래가 직접 말씀하지 않으신 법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집중합니다. 여법수지분 제13 제13 법답게 받아 지니라. 이시 수보리 백불언 세존 당하명 차경 아등 운하봉지. 그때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뢰었다. 세존이시여, 마땅히 이 경을 무어라 이름하오며 저희들이 어떻게 받들어 지녀야 하겠나이까? 불고수보리 시경 명위금강 반야바라밀 이시명자 여당봉지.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. 이 경 이름이 금강반야바라밀이니 이렇게 너희들이 마땅히 받들어 지니라. 소이자 수보리 불설반야바라밀, 즉비 반야바라밀, 시명 반야바라밀. 왜냐하면 여래가 말한 반야바라밀이란 곧 반야바라밀이 아니라 그 이름이 반야바라밀일 뿐이기 때문이니라. 수보리 어이유나 여래유소설법부. 수보리야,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? 여래가 어떤 진리를 말한 바가 있는 것이냐? 수보리 백불언 세존 여래무소설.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뢰었다. 세존이시여, 여래께서는 말씀하신 바가 없사옵니다. 이 구절들은 금강경의 핵심을 말해줍니다. 부처님께서는 반야바라밀을 반야바라밀이라고 이름 지었지만 그것은 곧 고정된 실체가 아님을 알려주십니다. 여래가 법을 설했다는 것도 문자 그대로의 법이 아니라 무언가 고정된 실체로서의 법이 아니라는 의미입니다. 이것은 우리 삶에 큰 깨달음을 줍니다. 우리가 어떤 진리나 법을 붙잡으려 할 때 그것이 고정되거나 집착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. 우리 마음이 자유로울 때 비로소 참된 깨달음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금강경을 읽거나 공부할 때도 그 뜻에 집착하지 말고 그 가르침이 우리 삶에서 자유와 지혜로 이어지도록 법답게 받아지니는 자세가 필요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 마음가짐을 일상에서 실천하며 경의 의미를 깊이 이해하는 데 계속 정진합시다.